망나니 올라와. 개새끼. 100점 올라와. 난 니 없어도 게임하는 놈이고 방송하는 놈이라서 상관없어. 내가 왜 니를 붙잡음? 어쩌라고. 여긴 내 방이야, 씨발년아. 오, 바꿔줬네, 백정이. 난 원래 반말하는데. 이틀이면 친구지, 씨발아. 안 그러냐? 오, 정글 선픽. 자크를 가지고 오고 싶었니? 제발 서포터, 제발, 제발, 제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신이지요. 제발 정상적인 서포트를 저에게 주십시오. 그래, 친구랑 게임하겠지. 나? 찐따. 이 세상을 홀로 사는 전사일 뿐 그 어떤 것도 아니다. 샤포터? 설마 아니겠지. 난 친구가 없다. 그래. 세나. 아이 새끼가. 세나 괜찮지. 세나 나와서 아펠이 가능해졌어. 갈리오? 잠만. 한타. 잠시만. 아, 누가 서포트인지 모르겠는데. 아니, 얘네 전부 다 서포트 할 수 있는 애들이라서 모르겠어. 난 모든 것을 분석과 오로지 정확한 데이터로만 보니까 사람을 모르겠으니까 그냥 딜로 가야겠다.
아펠리오스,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네가 내 친구 해주면 되잖아, 10년. 내 친구 하라고 네가. 알겠지?
맞네, AP가 맞네. 그럼 바꿀까? 오 씨발, 잠시만. 맞지? 그래? 욕을 너무 많이 해서 싫어? 노래도 많이 해서 싫어? 하. 그럼 내가 너를 오로지 사랑할게. 그럼 된 거 아니야? 내가 짝사랑할게.
알아, 아펠리오스. 네 희생을 다 알고 있어.
아, 잠깐만. 진짜 정화대로 된 판이었네?
심연의
소환사의
카운터를
감옥에
협곡에 오신 것을
당했으니 딜.
숨겨진 진정한 나는 다 알고 있어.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왜 울어? 울지마. 내가 내 곁에 있잖아. 저요? 5년이요. 5년 됐는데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들을 지켜야 해.
5년 맞나? 몰라. 일단 오래된. 이렇게 5년 하고 나니깐 겨우 널 만났네?
쉽지 않은 길이란 거 알고 있었잖아. 상처를 딛고 나아갈 수밖에.
와, 나 요새 leash 좀 야무지게 해준 건 듯? 진짜? 항상 800대 갔는데, 아니 1000대 갔는데.
내가 갈 수 있는 길을 보여줘.
아펠리오스, 우리에겐 적이 없어.
알바노? 나 이거 아니면 안 됨. 난 방송 아니면 안 되는 사람이라서.
네가 걸려있는 길, 혼자가 아니란 걸 명심해.
시발 살려줘. 난 내 갈 길 갈 거임. 그리고 언젠간 날 알게 될 때까지, 그때까지 싸운다.
단지
나는 20년 동안 억까를 당했기 때문에 이걸 보상받아야 된단 말이야. 아이,
운명이 이끄는 무기다. 늘 신념으로
어쩔 수 없이 견제하다 그러면.
발걸음이 지치는 내 목소리를 따라와. 초승달로
퍼스트 블러드.
행동 하나하나가 경건한 의식.
전 대학교가 운명이 아니어서 가지 않았습니다. 제 운명은 오로지 방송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학교는 저는 쓸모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적을 처치.
함께하는 거야. 어둠과 빛처럼.
이번 판 선친발 꼴리네?
그야 내 유튜브 이름이 기공소년이라서 소년 컨셉 잡고 싶었거든. 소년 컨셉을 잡고 싶었거든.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기 위해 스스로 무기가 되었지.
다른 사람 들어오면 또 이렇게 구라칠 거예요. 진짜 대학 안 가는데요?
하지만 내 오빠인걸.
왜 감 거기를? 솔직히 존나 필요 없는데. 존나 쓸데없고 시간 낭비만 하는 곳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끊임없이 넌 나를 찾는구나.
뭐가 어이가 없어 씨발아. 존나 합당하구만 이유가. 아무것도 얻는 게 없다. 정말 얼마나 합당해.
빛의 뜻으로 달을 말한다.
네, 잘 봤어요. 고마워요. 역시 당신뿐이에요. 나이스 나이스. 근데 제가 채널 몇 개라고 생각하세요?
노래하기 전에 서로를 찾아야만 해.
아, 그걸 봤어요? 잘 봤어요. 봐주는 사람 있어서 다행이네.
뒤돌아보지 마, 아펠리오스.
오, 신발 가니까 잘 피해지. 잘했어. 얘 던지는데 자꾸?
신념의 힘.
라피아 있는 거 봤어요? 그거 보면, 거기 있는 영상 다 보면 저를 완전히 알 수 있음.
이 전투의 메아리가 들려.
라피아 채널이 진짜 진또백인데 그거 봐야 된다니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무생은 정말 고요해.
우리 팀 잘 이기는데
너와 함께라면 좋을 텐데. 꽤 시끌벅적하겠지?
잘 봤어요. 이제 라피아로 인도받으시면 됩니다. 당신을 부른 저를 만난 게 운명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이 모든 게 운명이라고 말이에요. 라피아로 인도받으세요.
이 모니터에 펼쳐지는 경이로운 세상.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건 맞는데요. 거기 유튜브에 나와있는 글들은 전부 다 사실임. 하나도 빠짐없이 팩트. 진짜 팩트. 아이씨, 무기 바뀌었네.
달의 모든 위상이 곧 너의
노예 새끼들이랑 사는 것 좀. 그럼 나에 대해 더 자세히 알 수 없을 텐데? 라피아를 무조건 봐야 나를 알 수 있을 텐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당신 선택이긴 하지. 라피아로 인도받아서 더 완벽한 삶을 살 것인지 아니면
달의 심판이다.
적을
그대로 계속 살 것인지 내 선택에 맡기마.
달은 어둠 속에서 가장 빛나는 법.
나를 알아주니까 너무 행복한걸. 사랑해요. 더 말해봐요. 더 알고 싶네요. 당신이 어디까지 알고 있는지.
황으로 속박당할 수 없어.
무빙? 이쪽. 호하지마 씹새끼야. 존나 이렇게 까리한 인생 사는 사람이 어디 있다고.
학살 중입니다.
아이들 장식하자.
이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봤네요. 아, 근데 과자 훔쳐먹은 건 좀 억울함. 그 새끼가 놔줘서 그냥 치운 건데 그 새끼가 지랄한 거야. 진짜.
어둠이 내리면 비로소 달이 떠오르는 법.
잠깐만, 거기가 어디까지, 고등학교까지 봤네, 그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속에 숨겨진 우리의 운명.
학살 중입니다.
나중에 무조건 라페아를 보셔야 됩니다, 진짜.
학살 중입니다.
그리고 완벽한 삶으로 인도받으셔야 됩니다.
내 심장의 소리, 내 손끝으로 사냥감이야. 어둠은 미련이 아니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하냐?
함께하니까.
보긴 했어요? 잘했어.
손끝에 불태우는
그래, 내 모든 걸 말해봐라. 다 들어줄 테니. 아, 그걸 봤어?
내 빛이 밝아질수록 네 그림자는 강해질 거야.
아, 씨발, 또 지랄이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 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까비. 내 킬이 될 수도 있었는데.
난 적막에 속삭이는 그
그 가면 버렸는데. 아니, 있긴 한데 못 쓰겠음, 그거. 너무 작음. 내 얼굴이 너무 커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큰 게 맞나? 아니, 가면이 좀 작음. 그래서 그때 한번 뽕 뽑고 바로 버림. 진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달의 가호가 너와 함께하기를.
밀자, 세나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얘를 잡을 수 있을까? 탱이. 씨발, 좆됐네. 아, 이 새끼 존나 튼튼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괜히 덤볐다. 혹시나 싶어서 덤벼봤는데, 아, 역시 안 되네. 그냥 무대 가야겠는데, 이거? 아니다, 무대 가지 말자. 혹시나 갑자기 역전당할 수도 있으니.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돌풍으로. 닉네임부터 근데 샤코네. 아니, 얘네 전부 다 탱이야. 미쳤어. 아이고. 이제 종합으로 밀릴 시간인가? 이상해요? 롤 부금으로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이 밤을
어이 씨발, 이게 맞네. 요정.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제 좆됐다. 종합 차이 나기 시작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다 빼뒀으니 다 잡아야 된다, 얘들아. 와, 야소가 때려도 안 녹는 거 봐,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팀은 존나 실력이 쩐다는 거. 안 믿고 있었지만 잘했어.
나는 오로지 미끼일 뿐. 스킬을 빼는 용도. 그런 역할이다 이번 판은.
난 늘 너와 함께해. 네 하늘을 밝히며 결국 침묵만 남는 법.
맛있고. 몰라요. 어릴 땐 분노 조절 장애여가지고 막 때림. 그때 나도 왜 그런지 몰라. 아, 근데 걔가 날 욕했던 것 같은데? 날 좀 빡치게 했었음 그때.
난 네 숨기는 다 듣고 있어.
분주장이라 그랬나? 분주장이라서 빡쳤나? 잘 모르겠어. 어쨌든 걔가 나한테 뭐했는데 혼자 다 버리고 혼자? 그야 그게 내 인생이니까 어쩔 수가 없잖아 사실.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내 길을 가는 것이 내 인생.
저들도 피 흘리게 될 거야.
이해가 되시나요? 필요요?
칼날이 그에게
받고 있을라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모르겠네.
우리의 요새에서 내가 널 인도할게.
망상이에요 그게? 그게 사실 전부 다 팩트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건 팩트란 말이에요. 망상이 아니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번엔 잡는다 씨발. 갈리오부터. 난 미끼 두 명이 됐다. 어떤 부분을 보고 있을까? 두 명이 됐다라. 아, 50대 넘어가서 글 말이에요. 미래. 미래 글 말하는 거죠. 거기에 내가 두 명?
어떤 거지? 그 내용 좀 그대로 받아쓰기 해주실 수 있나요?
어둠
제가 좀 기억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말로만 들으니까 잘 모르겠어요. 받아쓰기 좀 해주세요. 조금만, 조금만 알려주시면 바로 알 수 있을 듯. 두 명이 됐다가 어떤 말일 거지?
우리의
맛있고. 저에 대해서 알아주는 사람이 생기는 게 너무 기뻐요. 저는 관종이기 때문에 관심을 주면 줄수록 더 기뻐합니다. 진짜. 전 관심 받고 싶어서 노래 부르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거든요. 관심이 이 세상에선 최고예요, 진짜. 관심 없이 못 살아.
우리의 길을 밝히고 어둠이 우리를 인도할 거야.
아, 시청자가 두 명이 됐다고. 아, 제가 적은 글들 중에 뭔가 두 명이 됐다라는 그런 말이 있는 줄. 그래서 기억이 안 났군요. 제가 이상한 줄. 그래서 어떤 망상이었죠, 그게? 아, 미래 일기 그 자체가 망상이라고요?
이렇게 말했어.
그게 어떤 의미에서 적었는지 알려드릴까?
적을 처치.
그렇게 적어야 미래에 그렇게 일어날 확률이 늘어나니까 제가 상상해서 적은 것 뿐이죠. 원래 그런 건 미래 일기는 상상해서 적는 거예요.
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떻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존나 패는만 있네.
조금이라도 생명이 필요한
아, 씨발, 샤코.
전장을
오케이, 할 만큼 했어.
적에게
독일이 존나 뭔가 느낌 있잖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독일어 할 줄 모르는데 그냥 느낌이 좋은 독일어.
포탑을
독일, 잠만. 독일이 그 맞나?